안녕하세요. 실시간 해킹 미미스입니다. 다이아몬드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아유님 어서오세요. 아, 엄청 큰 1이요? 키키. 뭐길래 그렇게 당황하세요? 네? 그게 진짜예요? 누군지 데려와 보세요. 출처도 안 남기고 따라해놓고선 사칭까지 하잖아? 정말. 님이 저 사칭 하시잖아요. 하, 정말 못 보신가 봐요. 차단! 하, 아직도 사칭해. 자야지. 아, 망했다. 시험 공부를 못했네. 네. 몰라, 그냥 찍어. 어쩌지? 또 꼴찌하겠네. 그럼 난 10점? 네, 훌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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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쩍. 왜요? 10점 맞죠? 맞죠? 힝. 넹, 훌쩍 훌쩍. 감사해요.
헉, 그럼. 짝! 10점! 응, 언니, 오랜만이야. 헉, 님이 왜?
헉.
할 말 없으니까 차단! 휴. 아, 심심한데 동물 입양해야지. 냉, 어디 있지? 어? 올챙이 귀여워. 이거 입양해야지. 어? 물고기도 귀엽다. 둘 다 입양해야지. 냉. 아, 이 올챙이 귀엽다. 여러분이 댓글로 이름 추천해주세요. 좋아요가 가장 많은 걸로 이름 지을게요. 아, 오늘 계곡까지? 예! 감사해요. 훌쩍. 저 너무 신나요. 와, 대박. 물 완전 시원해. 어, 물고기? 버들치다. 어? 예, 물고기 잡았다. 저기 저 사람 왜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지? 어? 얼굴이 낯이 익은데. 오, 완전 오랜만. Hi. 뭐? What? 너 그렇게 친구한테 하면 딱이겠다. 장난이지? 미안.
휴. 이 힘이 들어오는 기분은 뭐지? 발사! 잠시만. 아니라고 하면 내가 초능력이 있는 거 아시겠지? 진짜네? 천둥차야. 어? 여긴 어디? 무슨 대결? 으악, 나도 질 수 없다. 가라, 파도 타기. 어? 어? 아니, 이 사람이 먼저 싸우는 거. 아휴, 그게 아니라고요. 그게, 그러니까, 그게, 뭐냐면 이 공주가 싸우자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싸우는데 다치신 거죠. 근데 님들이 오셔서 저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던 거예요. 이제 좀 아시겠죠? 훗. 어, 뭐야, 꿈이었잖아. 다행히 사이다 다 날리고 깨서 다행. 크크크크, 꿈이기엔 너무 생생한데? <laughs> 아, 진짜 뭐래. 아, 아침부터 뭔 소... 어? 웬 아기스? 아, 이모가 사정 있으셔서 돌봐주시는 거죠? 이모가 또 나오셨어요? 어쩐지 신생아 같다.
코코. 알았다고. 힝, 등 따가워. What? 어허. 이상하다. 방금 전부 다 말을 하던데 신생아가 말을 하더니. 아니 진짜. 여러분, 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몰라서 실시간 끄겠습니다. 다람쥐.